짠! 태어난 지 이제 십구 일 됐고요. 계속 분유만 먹이고 있어요. 분유는 두세 시간 간격으로 백십 밀리리터? 그리고 저녁에는 좀 더 많이 먹는 편이에요. 몸무게가 지금 사 점 오 킬로그램 넘어가지고 아주 잘 먹고 있답니다. <laughs> 눈이 이제 좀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자꾸 어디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. 슬슬 보이나 봐요. 딸꾹질이 나요. <laughs> 응. 넘어가 볼까요? 응? 안녕. 닥터브라운 젖병 사용하면 유독 많이 흘리더라고요. 복덩이 입에는 이 젖병이 좀 안 맞나 봐요. 엄청 많이 흘려요. 음. 옷 갈아입대요. 우리 애기 잠깐만 기다려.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. 저기를 갑시다. 아이 축축해. 어, 유. 아야. 유후. <laughs> 유후. 아이 추, 아이 추. 오늘은 강아지. 유후. <laughs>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작네요. 전혀 주무실 생각이 없습니다. 예. <laughs> 전혀 없어요. 주무실 생각이.
오늘 아침 겸 점심입니다. 호빵 먹을게요. 여전히 입맛이 별로 없어서 밥 먹기가 귀찮더라고요. 피곤해서 그런지 아직 입맛이 안 돌아오네요. 제가 좀 일찍 단유를 한 게 큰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조리원에 있을 때는 유축을 새벽 유축도 하고 하면서 하는 게 어렵지 않았거든요. 복덩이를 조리원 선생님들이 봐주시니까. 근데 집에 오니까 제가 유축도 해야 되고 복덩이도 봐야 되고 복덩이 밥도 먹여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버겁더라고요. 그렇다고 직수를 하기에는 이미 복덩이 유두 혼동이 와가지고 직수를 엄청 거부해서 애기도 힘들고 저도 너무 힘들고, 이게 어떻게 보면 장기전인데 굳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, 요즘은 분유도 워낙 잘 나오니까 그냥 일찍 단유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, 복덩이한테 미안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뭐 저도 분유 먹고 잘 컸거든요. <laughs> 엄마가 스트레스 받고 힘들면은 애기한테도 그 영향이 가니까 최대한 복덩이랑 즐겁게 지내기 위해서는 저의 멘탈도 잘 챙겨야 된다고 생각해서 일단 단유를 결정했고 계속 복덩이는 분유를 먹고 있어요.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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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해요, 분유가. 복덩이가 요즘 부쩍 깨있는 시간이 늘어났어. 지금도 아마 안 자고 밖에 구경하고 있을 거예요. 모빌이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 도우미 이모님이 청각은 열려있으니까 이런 거 틀어주면 좋다고 하셔가지고. 끝! 체온을 재겠습니다. 음, 삼십육 점 이. 너 왜 안 자? <laughs> 왜 안 자니? 이렇게 밥도 먹고 기저귀도 괜찮은데 한 번씩 찡얼거리면 이유를 모르겠어요. <laughs> 귀여운 발가락. 또 찡얼거리다가 또 이렇게 얌전해진답니다. 어딘가 뭔가 불편하셨나봐요.
기저귀 안 볼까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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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기저귀. 아이고 많이 쌌어. 아이고 많이 쌌어. 안녕. 엄마 기저귀 빨리 갈아줄게. 좋겠어. 어이구, 어이구 묵직해. 어이구 묵직해. 아이고 묵직해요. 알았어, 알았어, 다 했어. 그만 싸, 그만. 네네네, 다 했어요. 넘나 평온해진 표정. <laughs> 왜? <laughs> 오이? 뭔가 불편한데 나쁘지 않아. <laughs>
어자, 얘들아, 맞았어.
아내 용자.
살아있었네. 어쩐 일이고?
힘께 낯서는 친오빠에게 에스오에스를 치죠.
아니, 누님, 이 사람 이거 전화기 들고 간 거 맞아요?
어, 빨리 들고 튀어들어.
뭘 이렇게 사람이 급하게 찾는데?
한편 걸음 하나
와, 지리네.
정확히 듣지 못했습니다.
큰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뭐 변 대표님이나 바로 달러도.
냠냠냠.
어? 이거 이 빵 어떡하지?
여기 그냥 빵꾸 났어.
음.
먹여 살린다고. 옷도 하나 못 사입고 우리 오빠. 오빠는 나 죽으면 재혼할 거야?
끝났다.
응. 다 먹었다. <laughs>
이렇게 트름시키다가 얘가 잠을 깨가지고 더 찡찡대는데 이게 바로
거의 철옹성이디. 선생님, 선생님, 열어주세요. 아직 한참 먹어야 되는데. 됐다.
똥을 쌌나 한번 보자. 오샤. 과연 두구두구. 어? 어? 이 냄새가 분명 똥이 아니고서야 날 수가 없는 냄새였는데.
망고야.
어.
<laughs> 진짜 웨이터 같네. 아, 너무 뻗었는데? 재울까 그냥? 아이고. 나 이 표정 너무 좋아. <laughs> 이 만족감이 가득한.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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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유.
<laughs> 아.